이 붉은 뿌리 채소, 혈관을 10년 젊게 만든답니다. 비트는 단순히 색이 예쁜 채소가 아닙니다. 몸속 혈관을 청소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천연순환 보조제예요. 비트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비트는 혈관 청소 채소라고도 불리죠. 또한 질산염이 풍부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산소 전달을 원활하게 합니다. 이로 인해 피로감이 줄고 운동 후 회복 속도도 빨라져요. 비트의 붉은색은 안토시아닌과 베타시아닌 덕분입니다. 이 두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춰줍니다. 비트를 꾸준히 먹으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얼굴 혈색이 좋아진다고 느끼실 거예요. 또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로가 잦거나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. 비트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열을 살짝 가해야 영양 흡수율이 높습니다. 삶아서 샐러드로 먹거나 사과 당근과 함께 갈아주스로 마셔보세요. 몸속 순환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보관할 때는 껍질째로 냉장 보관하면 수분과 색소가 오래 유지됩니다. 하루 한 컵의 비트 주스, 그 붉은 한 잔이 혈관을 젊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의 식탁, 비트 한 조각으로 건강을 채워보세요. 식탁 위의 건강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